환단고기 유는 물론이고 이제 유목민 역사를 다 읽었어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아는 세계사는요, 로마와 한나라 역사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 농업 중에도 가장 고도화된 농업입니다. 로마도 로마의 농민 군인 군단이 세계를 지배했던 거고요. 한나라도 이제 농업 국가인데 그 농업 국가에 가장 겁나는 게 한나라는 흉노, 로마는 나중에 게르만.
그렇죠.
이렇게 이제 쩔쩔 매는 겁니다. 그러면서 흉노가요. 흉노가 어떤 나라냐 하면 대한민국의 한자를 가진 쓰는 민족입니다. 대한민국의 한이에요. 그게 흉노가 아니에요. 그거를 한 하는데 발음을 유럽인들은 훈으로 들어 훈족이라고 하고 중국 놈들은 그거를 흉악할 흉자 노예 노자를 써가지고 흉노로 만들었고 우리 국민들은 그게 남인 줄 아는데 그게 우리라.
그렇죠.
근데 이제 이 흉노가 저기 한 300년 서기 그 무렵에요. 따닥따닥 하고는 로마로 쳐들어가지고 교황한테 이놈저놈 하고 왔어요. <laughs> 그래 그 사람들은 야만이라고 딱 구분 짓습니다. 문명과 야만. 그게 문란에 뭐 하는 영화가 있었죠, 그죠?
예.
그게 이제 이 이야기예요.
예.
그게 야만족은 뭐냐? 유목민족이다. 그러나 유럽인들 눈에요, 가장 야만족이 스키타이예요, 원래가. 첫 번째가 스키타이, 두 번째가 흉노, 세 번째가 탁발이에요. 탁발이 투르크가 됩니다. 선비족이에요, 이게. 참 전부 다 여기서 나가요, 세계가. 그 이제 투르크죠. 그 다음에는 따닥따닥 몽골 제국인 거라.
그렇죠.
자기들은 이거를 어마어마하게 무서워해요.
그렇죠.
그러고는 야만 야만 하지만 <laughs> 자기들은 극적이 겁을 내는데
세계사를 다 줄여가지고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어. 전후 민족은 뿌리가 어디 있냐는 거야. 뿌리.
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이 18세기, 19세기, 20세기 초까지는요, 지도를 놓고 해야 되는데 알타이산이에요. 이 지도에 이 지도를 보면은 요 이자 있는 이 부분이에요.
예.
그리 우리는 김천, 금산, 뭐 김제 이런 거 다 알타이 민족이 왔습니다. 이게 이 민족하고 우리는 직결돼 있어요.
예.
신라 김씨가 다 여기에요.
예.
아른 김입니다. 그대로 우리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왜 이래 됐는지 몰랐어요.
예.
그런데 그 이제 이 르네 그루셰라는요, 프랑스의 역사학자가 이 흉노는 단군조선 멸망 후에 생긴 나라입니다. 이게 이제 부여가 자기가 단군이라 하니까 이 흉노족이 서쪽에 있는 민족인데 너 단군 인정 못해, 내가 이거야 해가지고 이제 택리 고도 선우라는 이름을 써요. 택리는 하늘이라는 소리야. 고도는 천자라는 아들이라는 소리야. 하늘의 아들 선우. 굉장히 쉬운 말이에요. 가장 선자는 먼저라는 거고 우는 우라는 소리예요. 여기에 상자가 어디에 있던데 우리 동상.
네.
우리 민족은 위, 상 이게 다예요. 중국 역사 이름에 상자 나오고 위자 붙은 건 다 우리 민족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택리 고도 선우로 해가지고 흉노가 일어났는데 그때 흉노가 일어날 때 진시황한테 깨강했어요. 원래 진시황이 워낙 센. 근데 이제 한무제가 이제 유방한테 달라들은 거야. 그 유방이 깨갱했어. 흉노한테. 포위가 됐어요. 이게 이제 이 평성의 치라고 하는데요. 산서성 그 저기 산 꼭대기에서 흉노가 그때 각자 40만이라 그래. 대군이. 그러니까 이제 천하를 통일했는데 유방은 항우한테 이겼어. 그죠? 그리고 이제 북쪽에서는 이제 이 유목민의 총대장이고 싸움이 붙는 거예요. 그때 따닥따닥 할 때 이제 이 유방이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거기서 꼼짝 못하게 잡혀요.
그렇죠. 그게 목돌 선우인가 그래.
그때 유방이 잡았는 거는 선우의 마누라예요. 연지라고 합니다.
예, 예.
이름이 연지. 다 우리 민족이니까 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연지 권지. 예. 근데 연지의 권력은 2등입니다. 전체 나라에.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그냥 왕비 아니야. 유라시아 그 유목민 세계가 넓어요. 거기에서 흉노의 선우는 가장 센 일족의 왕이라. 그 다음에 왕비는 두 번째 센 씨족의 딸이라. 이게 혼인동맹입니다. 그래서 지분이 거의 반반이라. 나머지 수십 개가 있다 하더라도 1등, 2등한테 다 일하는 거예요. 1등 혼자 잘났다 하면 2등하고 또 패가 나네요. 이걸 지금 미국이 이걸 못해. 그땐 그래 한 거예요. 일족, 월족 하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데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흉노가 그래 되니까 그걸 가장 저게 어려워했던 나라가 저기 이 한나라인데요. 한나라는 천하를 통일하고 폼 탁 잡았는데 삼국이 생겨버린 거예요. 진짜 유방하고 유방의 마누라 여시죠? 여후 얼마나 그 망신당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꼼짝 못하고 비단 바치고 여자 바치고 쌀 바치고 100년을 버텼어요.
여기에 치를 뜬 놈이 한 사람이 있어요. 한무제라고 유철인데 이름이 유방의 한 5대손 6대손 돼요. 손자. 고손자. 이 친구가 독심을 품었어. 이기려고 마음을 먹어요. <clears throat> 이기려고 마음을 먹는데 이기려면은 기마부대를 가지고 활을 쏘는 부대예요. 기마궁사라 그래요. 그때는 그게 최고 무기라. 그 부대를 이기는 방법은 우리가 그 부대를 만드는 수밖에 없어. 그런데 말도 없고 기사도 없어. 그래 이제 그 장건이라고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보내요. 그 흉노하고 월지가 기원전 176년에 엄청 싸웠는데 그 월지가 흉노한테 져가지고 지금의 중국의 산서 감숙성, 그러니까 청해 그 부분이에요. 그 비단길 시작되는 그 부분이에요. 하서해랑이라 해요. 거기에서 로마하고 저쪽 세계하고 무역을 쥐고 있던 월지가 흉노하고 붙어 깨갱하고 어디 갔냐면은 아프가니스탄까지 간 거예요. 지금이에요. 그게 대월지국이에요. 거기에는 뭐가 있었냐 하면은 저게 우리가 아는 헬레니즘 나라가 있었어요. 마케도니아 왕 알렉산더의 나라가 거기 있었어요. 그걸 깨고 그거가 거기 있어. 그런데 그 정보를 이미 한 나라도 다 알아. 그래가지고는 장건을 보내면서 그 나라 가가지고 그하고 동맹을 맺어가지고 월지에 흉노 이놈 치자. 이래 된 거예요. 그게. 그래 됐는데 그 나라 가니까 진짜 목숨 걸고 갔지요. 갔는데 가니까 우리 이제 끝났어. 그 꼴도 보기 싫어. 야, 우리가 여기서 기반 다 잡았어. 안 가. <laughs> 그래가 돌아오는데 해가지고 한무제가 젊을 때 젊은 청년 20대 장건을 보냈는데 장년이 돼가 돌아왔어. 둘이 붙들고 우는 연속극을 내가 봤는데 아마 영 거짓은 아닐 거예요. 그래.